안녕. 오늘은 여기 앞에 있는 미루모 퐁퐁퐁 액정 장난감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미루모 퐁퐁퐁은 국내에서도 방영을 했었던 그런 애니메이션이고, 저는 본 적은 없지만은 장난감 같은 거 검색을 해보면서 그냥 몇 번 이런 장난감이 있구나 그냥 본 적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만 해도 이제 이 장난감을 굳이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 그냥 갑자기 갑자기 그냥 가지고 싶더라고요. 그냥. <laughs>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찾아서 구매를 했는데 예전에는 매물이 많이 보였는데 이것도 점점 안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색상은 이제 블루랑 오렌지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아마존에서 이제 재고가 들어왔길래 구매를 했고, 아마존 아니어도 이제 일본 재팬 옥션이나 메루카리 그런 데에서 한번 찾아보시면은 한두 개씩 있더라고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봉을 해봤고 구성품은 설명서랑 손목 밴드 2개, 그리고 본체하고, 그리고 여기 손목, 이제 그 손목에 착용을 하고 이제 가지고 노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계줄이 이제 2개가 있어요. 하나는 핑크, 하나는 블루로 이렇게 있고, 또 다이어리는 지금 파우치가 따로 있더라고요. 이거 리스토 PD를 이제 가지고 놀면서 여기다가 이제 기록 같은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여기다가 끼워서 이제 사용을 하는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일단 본체는 이제 투명인데 반짝이가 들어가 있는 그런 스켈리턴 투명 본체예요. <laughs> 소리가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오프닝에 아주 공을 들였네. <laughs> 언제 끝나? <laughs> 자, 이렇게 기본적인 시간이랑 날짜를 설정하고 나면은 이렇게 미루모가 꾸무꾸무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이제 몇 번 지금 만져보니까 터치 기능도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어떻게 조작을 해야 되나? <laughs> 어? 뭐야?
갑자기 룰렛이 <laughs> 오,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데 일단 뭔가 되고 있어요. <laughs> 뭔가 다른 요정이 나온 것 같아. <laughs> 뭐야. 설명서를 잠깐 읽고 왔어요. 요게 이제 메뉴고, 아까 했던 게 이제 요정을 수집하는 그런 메뉴였어요. 이 메뉴가 이제 요정을 수집하는, 룰렛을 돌려서 요정을 수집할 수 있는 그런 메뉴인데 한 번 더 해볼게요. 모습에 미루모 말고도 여러 요정이 나타나나 봐요. 지금 미루모가 뒷모습, 이 미루모의 뒷모습 보일 때가 그냥 대기 모드고, 여기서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이제 메뉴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메뉴를 볼 때 노래가 계속 나와가지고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이번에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게임 뭐가 있나. 아이고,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까마귀랑 응가를 피해야 되는데, 까마귀가 위에 있을 때는 엎드렸다가 까마귀가 없을 때 똥을 피해야 돼요. 헛, 이렇게. 참 헷갈리는 게임이네. 이 게임이 어려워. <laughs> 오, 새로운 요정. 요정이 나올 때마다 이벤트 화면이 나와가지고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게임입니다. 아, 카드 그림 맞추기. 아, 그러네. 숫자 2, 5. 터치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안 돼. 안 돼. 됐다. 맞췄어. 세 번을 맞춰야 되는 것 같았는데 한 번밖에 못 맞췄습니다. 약간 터치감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laughs> 이번에는 앨범을 볼 거예요. 룰렛을 돌려서 모았던 요정들을 여기 앨범에서 다시 볼 수 있거든요.
아까 이 요정을 얻었었죠. 생각보다 이제 일본어가 많이 나와서 조금 아쉽네요. 제가 이런 거 번역을 하려고 해도 이제 도트로 표현된 일본어는 어떻게 번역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일본어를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룰렛을 돌리면서 여러 요정들을 모으고 앨범에 저장하고 미르모랑 게임도 하고 그런 간단한 액정 게임이네요. 그렇게 크게 별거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룰렛이 이제 그림을 다 똑같이 맞춰야 되는 줄 알았는데 꼭 그렇게 안 해도 그냥 조합에 따라서 그냥 요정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 귀여워. 오, <laughs> 잠자리채를 휘두르고 있는 모습이. <laughs> 아이템이 나온 것 같네. 아닌가? 오리인가? <laughs> 자, 요렇게 미르모 퐁퐁퐁 게임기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는데, 제가 룰렛을 진짜 많이 돌려봤는데 룰렛 레시피를 맞췄는데도 요정이 안 잡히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왜 안 잡히는 건지 그 기준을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룰렛을 돌리면서 요정을 모으고 가지고 노는 그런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